자, 이제 체크 잘 보셨죠? 여러분들도 그 이제 전서 배우시는 분들, 어, 내 거를 스스로 저런 식으로 본인이 한번 평가를 해보시고요. 자, 물고기 어자 계속 나오니까 한동안 하실 수 있어요. 자, 지난 영상 어디까지 됐죠? 어, 잠시만요. 아, 이거 다른 자죠? 네, 여기 김치 저자부터 할게요. 자, 왼쪽과 오른쪽이 이렇게 나오면은 똑같다. 비슷하게 똑같지 못하죠. 자, 좀 길게 하는 게 좋아요. 이거 하다 보면 이게, 이게 안 길어져.
네, 맞아요.
네, 짧아져. 이게 저도 똑같았어요. 그러니까 말씀드리는 거야. 이렇게 가지고 밑에를 이렇게 이렇게 막으세요. 이렇게 가운데 중심에서 항상 중심 맞추고 왼쪽 이 각도가 똑같아야 된다 그랬어요. 네. 자, 큰 자는 크게 쓰시면 돼요. 네, 큰 자는 크게 쓰시면 돼요. 또 그럴라. 이거 책에 보니까 좀 길던데요. 여기까지 너무 길게 내려오면 안 좋겠죠. 이게 깨진 거 이제 판독하는 거. 여기 순서 잘 보세요. 여기서 면 바꿔요. 여기서 바꿔요.
네.
여기서 바꿔요. 자, 그 다음에 가운데 하고 내려오다 여기서 들어왔다 이렇게 나가면 돼요. 이렇게. 그냥 여기 그냥 한일 이게 점으로 탁 찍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.
네.
자, 물고기 자 또 나옵니다. 자, 이 각도가 중요하다 그랬죠?
이게 어렵더라고요.
예. 자, 이렇게 해서 이 각도대로 벌려주세요.
네.
네, 좌우 대칭 바짝 올려서 이렇게. 그러면 왼쪽만큼만 해주시면 돼요. 자, 또 여기서 보실까요? 다 이렇게 써도 똑같아요, 붓이. 이걸 하실 수 있어야 돼. 자, 이렇게 하고. 그러니까 면을 잘 쓰면요, 이건 이렇게 하세요. 이 면을 사용하는 개념만 정확하게 쓰면은 붓은 몇 자를 써도 똑같아요. 그냥 이거 안 묻히고 또 써볼게요. 여기서도 대칭이에요. 이렇게 이 각도대로만 오면 돼요. 중간에서부터. 그리고 이 전서체 자체는요, 신분이 낮은 사람들은 못 썼던 글씨 중에 하나예요. 자, 이거 또 나옵니다. 물고기.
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도 이 왼쪽 오른쪽 이 대칭을 잘 맞춰주시는 게 좋다. 자, 또 나와요. 아이고, 이 고생 좀 하시겠는데. 자, 이렇게 해서 항상 쓰면서도 계속 머리가 움직여요. 생각이 계속 가는 거예요. 그래서 글씨를 쓰면은 노화가 좀 더디게 오겠죠. 요즘 머리병 많이 생기잖아요. 무서운 거예요, 그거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야, 이거 왜 끊었나? 끊어서 하는 게 편해요. 그냥 이렇게 하세요. 사실 이런 부분 좀 그림 같아. 그래도 무관하다. 또 나와요. <laughs> 아이고. 예, 아주 그냥. 자, 이렇게 하다가 안 되면 절법을 이렇게 계속 쓰세요.
네.
괜찮아요. 그러면 이제 뭐라고들 말씀하시냐면, 아, 이게 불룩불룩 튀어나오는데요? 나중에 없어집니다. 예, 좀 이렇게 탄력이 생기고 붓을 원활하게 다룰 수 있는 힘이 생기면은 없어져요. 이거 아까 설명했죠? 왼쪽 오른쪽 똑같고.
네, 네.
자, 이게 가운데부터 내려가세요. 그 다음에 양쪽 이게 균형을 이렇게 똑같아야 돼. 그랬을 때 이 돌아가는 부분이 순간적으로 그 전절이 확 일어나야 돼요. 면이 바뀌면서. 그 다음에 자, 요자. 이것도 자, 왼쪽 오른쪽 각이 똑같아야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도 내려오는 각도가 똑같죠. 이렇게. 예. 자, 이게 똑바로 긋는 것 같지만은 이 가면서 그 절법을 쓰는 게 에이비에스 브레이크 잡듯이 막 이렇게 잡잖아요. 이렇게.
네네네.
그런 역할을 해요. 이렇게 해주고 딱 세우고 딱 세우면 붓이 딱 써도 끝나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 해서 또 해보세요.